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입출금 장부 등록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머니에서는 입출금 장부에 자주 사용하는 통장이나 신용카드를 각각의 은행명과 카드명으로 등록하여 편리하게 거래 내역과 잔액 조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입출금 장부, 즉 계정 과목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의 좌측 상단을 보시면 계정 아이콘이 있는데요. 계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계정 과목 관리 화면에서 계정 추가 버튼을 누르면 계정 등록이 가능한데요. 이때 마우스 우측 팝업 메뉴를 통해서도 계정 과목 추가가 가능합니다. 계정 과목 추가 화면이 실행되면 먼저 장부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장부 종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회사에서 자주 쓰는 통장을 등록하실 때에는 보통예금을 선택해 주시고 장부 계정명에 주거래 은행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국민은행으로 입력해 보았습니다. 또 카드를 등록하실 때는 신용카드를 선택하신 다음 장부 계정명에 사용하실 신용카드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법인카드로 입력을 해보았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계정 과목 관리 화면에 국민은행과 법인카드 장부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장부를 추가하실 때 마우스 우측 버튼 팝업 메뉴에서 계정 과목 복사로 쉽게 계정 과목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보통예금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 계정 과목 복사를 합니다. 복사한 화면에서는 장부 계정명만 수정하셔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된 장부명은 입출금 장부 화면에서 빠른 거래 입력 및 거래 내역 조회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입출금 장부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